안녕하십니까, 똥손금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인 싱크대, 책상, 옷장 등 시트지에 붙어있는 곳에 구입 후 몇 년이 지나면 시트지가 들떠 떨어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가구 기능은 멀쩡한데 시트지 때문에 가구를 통째로 바꾸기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다 뜯어내고 새로 필름을 입히자니 작업이 쉽지 않고 리폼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단돈 600원에 깔끔하게 해결해 보겠습니다. 바로 문방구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600원에서 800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딱풀입니다. 딱풀인데 오늘 쓰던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걸 떨어진 곳에 꼼꼼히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조금의 팁을 드리자면 가구에 붙어있는 시트지 있는 공장에서 고압 프레스로 붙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은 접착력이 약해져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수리하는 방법으로는 본드 스프레이, 그리고 양면 테이프, 드라이기, 다리미, 열풍기 등을 이용해서 다시 붙입니다. 붙이는 곳이 얼마 안 되면 돈이 아깝습니다. 또 열풍기 다리미를 잘못하면 시트지가 쪼그라들어 재생 불가능이 됩니다. 사용 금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물로는 딱풀, 종이 테이프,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 또 이렇게 쓰는 헤라, 또 이 핫도차, 그리고 못 쓰는 카드, 이참에 근검 절약하기 위해 카드 한 장 버리는 차원에서 카드를 이용해서 구석구석 발라줍니다. 시트지하고 MDF 판넬에 이물질이 있는가 한번 확인하고 붙일 곳을 대충 눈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딱풀을 이용해서 골고루 발라주기 시작합니다. 바를 때는 이렇게 딱풀에 건더기가 많았어요. 건더기 같은 것이 군데군데 뭉쳐있지 않도록 골고루 발라주고, 카드 같은 걸 이용해서 쭉쭉 펴가지고 발라줍니다. 그리고 구석진 곳은 카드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쭉 해서 헤라라든지 카드 이런 걸로 해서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어서 빈 곳이 없게 골고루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딱풀이 묻지 않는 곳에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쭉쭉 밀어서 발라주면 됩니다. 이것은 좀 붙이기 용이하게 보여주기 편하게 해서 우리 컴퓨터 책상에 있는 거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붙이고 있는데, 아이들 책상이라든지 책꽂이, 옷장 이런 데에다 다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시트지에 묻어있는 딱풀을 제거를 해줍니다. 종이로 닦아주면 됩니다. 이걸 만약에 제거 안 하냐 그러면 테이프에 달라붙어가지고 나중에 떼을 때 시트지하고 같이 떨어질 염려가 있으니까 딱풀을 깨끗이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딱풀이 굳을 때까지 테이프로 고정을 해줍니다.
작업은 간단합니다. 딱풀 붙이고 테이프로 붙이고 이건데 이거 효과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집에서 웬만한 시트지 떨어진 것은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리폼을 하지 않고 이 책상하고 같이 수명을 같이 하겠다 하는 그런 것은 시트지는 이렇게 바르면은 끝납니다. 하루 정도 있다가 딱풀이 붙는 걸 확인하고 테이프로 띄워줍니다. 뛸 때는 조심히 떼어도 되고, 그리고 테이프를 떼고 난 다음에는 시트지 위에 딱풀하고 테이프 잔존물이 좀 있어요. 그때는 물티슈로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이거는 가구 수명하고 가구 버릴 때까지 다시 작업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단단히 붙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